됐고요. 장환이는 질주. 는 질주할 데가 없네. 대충 다녀. 대충 달려, 대충. 고무 없고 강진 써야겠네요. 아, 위치가 안 좋네. 회기를 걸고, 회기를 걸고. 됐죠? <laughs> 자, 이제 정진 다 받았어요. 워메! 워메 박살나네, 박살나. 와. 와, 이적이 죽는다! 이적이 살려! <laughs> 죽을 뻔했네. 아이씨. 버프 넣느라 고생했는데. 위쪽에 있는 친구가 좀, 네, 짜증나죠? 저 친구를 좀 죽여야겠어요. 뭐 어렵게 갈 필요 없죠. 열풍기 같은 걸로, 네, 열풍기 같은 걸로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62레벨? 레벨 되게 높네. 그래서 얘가 회기 한번 쓰고, 초열 같은 걸로 지져주고. 자, 하우상 일단 집에 보냈고요. 잘 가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유혹. 유혹으로 피를 쪽. 좋습니다. 마대가 가서 패면 딱 좋겠는데 각이 안 나오니까 강행 하나 넣어주고. 지금 황무지여서 마대 이동 속도가 엄청 떨어져 있죠? 그냥 패면 됩니다. 마무리가 안 되네. 마무리를 되게 해줘야죠. 그러면 가서 도발 하나 깔아주고. 어쭈 막았어. 아무튼 위쪽은 마무리 시킬 수 있겠죠? 협공으로 강창 4레벨 때려주고. 또 경험치가 좀 낮은 친구 57 황충 같은 애로 먹여주고. 마초로 밀고 들어가면 되겠네요. 강행 하나 넣어주고.
대보급. 굳이 구원군까지 써줄 필요는 없지만 써주죠. 쓸 일도 많이 없을 것 같아요. MP 다 못 쓸 것 같으니까. 마초가 들어가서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여기 한번 찌르고 저기 한번 찌르고 위에 한번 찌르고 아래 한번 찌르고. 분전이 이렇게 사깁니다. 철갑옷 5레벨 됐고요. 그 다음에 유비는 이쪽으로 달리죠. 남은 애들. 유비랑 마초가 날라다니네요. 협공. 귀엽네. 귀엽네. 마초로 쓸어 담으면 되겠네요. 그쵸? 진짜 시원하겠다. 여기 쓸어 담으면. 들어와. 분전각 보소. 59레벨. <laughs> 진짜 시원하다. 다 주워 먹었죠? 이제 마초한테 경험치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빼들어야겠네요. 1599, 2699. 아, 그리고 방통 같은 친구로 가서, 네, 화진 깔면은 어파 깔아, 활용 깔아야겠네요. 활용 깔면은 마무리 될 듯. 뭐야, 옆에 황무지였어? 극혐인데. 이동력이 하나, 둘 부족하고, 부족하고, 하나, 둘. 저 미방이로 강행 걸어주고. 유봉이로 먹을까? 유봉이 못 먹지? 제갈량 가야겠네. 궁수가 없어. 그냥 가서 돌 한번 굴리면 되겠네.
제가 그냥 59레벨. 아, 레벨 진짜 잘 오른다. 자, 위쪽에 있는 애들도 어그로를 좀 끌어볼게요. 전향? <laughs> 택인 어차피 받았고. 뭐 할 게 없네. 선풍기? 선풍기 한번 돌려주고. 왔어. 왔어. 들어와, 들어와. 자, 유봉이가 서포트를 해주죠. 질주를 써서 서포트를 해주고, 마석도 서포트 해주고, 만 이쯤이면 되지 않을까? 마대 가서 저기 쓸어먹고, 질주 있네. 마대 여기 막아주면은 깔끔. 황충도 뒤에서 supporting 해주고, 무조건 공격 가능하죠, 다음 턴에? 아, 명상 아닌데. 이적은 일로 가고. 이 소고기나 먹어라. 연대. 버프 딱 걸고 싸우기 시작하네. 한호 똘똘하네. 통하지 않죠? 연대 걸어봤자 소용없죠? 마대보다 유비가 방어력이 낫나봐요. 근데 통하지 않죠? <laughs> 뭘 드디어 와, 드디어 오기는. 때려줍시다. 마대. 달지 않아요. 달지 않는다. 자, 철갑옷 4레벨. 좋습니다. 4턴. 버프가 좀 빠진 친구들이 있네요. 일단 세이브. 아함, 일단 마속이로 왼쪽에 있는 친구들부터 좀 쓸어버리죠. 도발을 활용해서. 자, 얘가 지금 많이 떨어졌죠? 오케이. 그러면은 찔러주고, 위에도 찔러주고, 까비. 얘 죽여야 되거든, 얘. 무조건 죽여야 되는 애거든. 일단 황충으로 좀 아쉽지만 일단 이렇게라도 마무리를 해주고, 얘가 지금 도발이 안 걸려있는 상태지? 그러면은 때려도 얼마 안 달 것이야? 그치, 48밖에 안 다네. 하나, 둘, 안 닿고. 어쩔 수 없죠 뭐. 막혀버렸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죠. 그냥 이렇게 가야죠. 도변 걸고 이방이가 강행 걸어주고 회기 걸어주고. 이 위치면은 때릴 수 있거든? 그럼 군기병은 제거할 수 있는데 황충이 한 대 맞아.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가면은? 마무리 되네요. 마무리 해주고. 깔끔. 됐죠? 황충이 한 대 맞고 다른 친구들은 다 괜찮고. 그럼 황충한테 경고, 연대를 걸까요? 아예 맞질 말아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제거해야 되는데 일단 마초로 한 대 때리고요. 두 대 때리고요. 죽이지 마라. 혼자 너무 폭주하고 있잖아 지금. 그치? 이적 같은 애는 못 먹고. 아, 여기 누구한테 밥을 주냐? 여기 다 고렘인데. 돌 한번 물려주고요. 아하, 황실칙명서. 황실칙명서 무슨 아이템이죠? 매턴 MP 회복. 나쁘지 않네. 좋은 아이템이네요. 그리고 두 칸 더 올라가면은 이동력이 비위로 충분히 회기를 쓸 수 있으니까 강행이 없나요? 아, 나 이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행으로 비위를 살려서 여기서 회기를 하나 쳐주고. 게임이 너무나 쉽다요. 때려주고요. 마초 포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근데 장압이 있는 데까지 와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안 달긴 했는데. 온다, 온다, 온다. 장합이 온다. 장합이가 위험하거든? 3칸. 그럼 여기서 공격할 수 있는 범위가 하나, 둘, 셋. 두 칸 떨어져 있는 데까지 공격할 수 있네요. 그럼 3칸 떨어진 데서 supporting을 해줘야겠네? 일단 멀리서 멀리서 경고를 하나 걸어주고 이렇게 해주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마초가 버텨줄라나 모르겠어. 야, 마초 역시 대단하구만. 대부금 책략 안 들어왔죠? 개꿀. 오오오, 죽겠는데? 죽겠는데? 역시 책략이 약해. 장합이 데미지가 궁금합니다. 과연 장합이는 움직이지 않았다. 쉽네요, 그러면. 그럼 쉽게 가네요. 일단 마초가 들어가서 한 바퀴 돌린다? 하나, 오케이. 한 바퀴 돌립시다. 하나는 죽었고요. 마초 포급하고 있네요. 당분간 벤치에서 나오지 못할 듯. 다 쓸어 담아, 다 쓸어 담아. 자, 그리고 장합이 이동력 체크. 여기가 GOC가 전혀 형성이 안 돼 있다. 유비가 빨리 올라가야겠네. 장합이가 어디까지 안 움직일지 모르겠네요. 일단 풍진기 한번 돌려주고 멀리서 일단 안전한 데까지는 가도 상관없겠지? 제갈량이 일로 와서 초열 안 닿네요. 아, 이러면 초열이 안 닿네. 강행. 원래 강행 받았었구나. 애매한데? 애매하네. 하나, 둘, 셋. 한 칸도 더 올라가면 안 되는데? 죄송. 아니, 뭐 장합 때문에 무서워서 뭐 갈 수가 없네.
일단 너 꺼져봐. 너 일단 꺼져 있어봐. 정진이나 걸고. 제갈량이 장합이 오면 바로 허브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최전방으로 제갈량을 보내고요. 됐고, 그 다음 이쪽 정리해야 되는데 레벨 낮은 친구들한테 빨리 밥 줍시다. 이방인은 강행을 본인한테. 아마 마드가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나를? 못 마무리하네요. 욕살 걸고 마드가 하나 치고 협공으로. 와, 데미지 좋아. 와, 마드 세다. 진짜 세네. 마무리하고. 좋습니다. 잘 되고 있네요. 여기 때려주고. 와, 콩주머니. 와, 깨알같이 콩주머니네. 잘 가고. 한우 잘 가고. 됐고, 지워주고. 장합이가 언제 움직일까? 아, 이번 턴에 움직여도 좀 위험하긴 하네. 움직인다. 우리의 원군 요청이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그랬군. 자, 여러분들 과묵한 시청자 오늘 1등 또 됐네요. 고맙습니다. 운영자님 감사합니다. 장합이가 움직이려나 모르겠네. 대보급 연대. 야, 근데 1등 하기 이렇게 쉽나? 어떻게 이렇게 1등을 하지? 놀랍다, 진짜. 채팅 잠깐 안 올라갔다고요? <laughs> 잠깐 안 올라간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뭐, 아무튼 간에. 네, 1등이네요. 1등이라니. <laughs> 자, 나머지 친구들은 정진하고, 미방 같은 친구들은 좀 아이템, 레벨 경험치 좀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동력이 일단 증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친구한테 강행을 걸어주고, 정진을 받아야 되거든요, 또? 황충 일로 가고. 유비 올라가서 정진 하나 걸어주고. 이번 턴에 마무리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손건 일로 가서 정진 걸어주고. 자, 이쪽 좌측은 지금 정진이 다 들어갔죠? 질주 아이템 챙기고. 무술기본서 위원 전능 상승 좋습니다. 질주. 그 다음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요렇게 정진을 한번 먹었었나? 정진 써. 그냥 쓰면 되지 뭐. 이렇게 정진 한번 써주고. 자, 위로 이제 올라가주면 되겠죠? 회기를 걸어야 되는데 회기 없어. 분기. 59레벨 망통. 일단 <laughs> 의사부터 자르고요. <laughs> 이러면 각성 못하겠죠? 근데 마초가 이제 공격당한단 말이죠? 그럼 이 책사를 죽여야 되는데 죽이기는 사실 어려우니까 허보를 하나 걸어놓을까요? 두 칸. 여기까지 갈 수 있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되고. 애매하네. 애매해. 공격 책략이? 얘는 공격 책략이 아예 없겠죠? 있네. 있네. 그러면 금책을 이 친구가 걸어주고, 그 다음에 제갈량은 아, 위험하다. 허브각을 잘 잡았어야 되는데 허브각을 잘 못 잡고 지금 마초가 들어와 버렸거든. 위험하네. 일단 여기서 허브 하나 걸어두고. 좋습니다. 서순이 이걸 또 선종리하죠. 아, 얘네들 있구나.
자, 이쪽이었으면 회귀각이 나왔을 수도 있겠... 하나, 둘, 셋. 아, 저쪽에 있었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허브각 나왔겠다. 저쪽에서 했었으면은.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번에 참전한 애들이 레벨을 전반적으로 엄청 많이 올렸네요. 안 달어? 안 달어? 안 죽어? 안 움직이니까 좀 거시기 하구만. 경험 상승 걸려있고, 자, 경험 상승 빠진 친구 있는지 한 번만 딱 체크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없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레벨이 낮은 친구가 누군지 보고, 미축, 송건, 이정, 마대. 58레벨이 낮은 애들이요? 57, 58? 마초 경험 상승 빠진 것 같다고요? 경험 상승 달려있어요. 일단 얘네 둘 먼저 죽이죠. 58레벨인 친구들이 막타를 치는 게 좋겠다. 일단 있어봐. 네가 일로 와서 도견 안 됐지? 경고 한번 쓰고 있어봐라. 유봉아, 회기를 해줄게. 됐지? 여기에서 얘를 패는 거야. 나무로. 못 죽이겠네? 대기. 얘가 욕설을 하나 걸고. 좋았다. 자, 패자 이제. 죽어라. <laughs> 거의 떠먹여주고 있죠? <laughs> 마무리됐고요. 자, 58렙인 친구도 미방이가 58레벨, 황충도 58레벨. 황충이 멀리서 한 대 치고, 미방이가 막타 치고. 자, 그 다음에 또 58레벨인 친구는 이제 없지. 아, 마대 있네. 마대한테 막타 주면 되겠네. 마대한테 막타를 준다. 일단 그럼 허보를 걸고. 허보요, 허보.
자, 그 다음 도발 걸고 욕설. 꼼짝 못하죠. <laughs> 뭐 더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압박. 최대한 괴롭혀주고, 괴롭힐 수 있는 건 다 괴롭혀주고. 붕괴 하나 걸어주고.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다 했죠? 괴롭힐 수 있는 건 다 괴롭혔고, 챙길 거 다 챙겼고. 얘 난무가 있거든요. 마무리 무조건 되겠죠. 한 대에 287. 콩 먹어봤자 소용이 없죠. 잘 가요. 59레벨. 성은 안 먹나요? 어디 성? 여기 위에 성이요? 장합 뒤에 있는 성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장합 위에 있는 성은 못 먹어요. 장합이가 지키고 있어가지고. 자, 클리어입니다. 밀어치기 하는 아이템이 없어요. 그리고 밀어쳐도 걔가 성 안으로 들어가 버려서, 성 옆으로 밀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아이템이 있으면은 그럼 좋겠네요. 근데 미는 게 없어요. 조홍의 역습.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장합이 유비군에게 격퇴당했다. 자, 서황이 천탕산으로. 자, 가맹관에서 연락이 왔는데 원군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가맹관에 원군을 보내도 좋고 정군산을 단번에 함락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분기가 있죠. 근데 가맹관 지킨 다음에 정군산으로 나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정군산 나아가면 가맹관을 스킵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가맹관 갔다가 정군산이나 천탕산 둘 중에 한 군데 선택하고, 그 다음에 아마 한수전투였나? 뭐 아무튼 지금 정군산으로 가면 전투가 아마 두 개고, 지금 가맹관으로 가면 전투가 세 개인가 그럴 거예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간에 가맹관 들렸다가 가죠.